오늘 또 경쟁의 장으로 한번 뛰어들어 볼까요? 바로 갑니다. 함께 배틀. 배틀맵입니다. 빨리 가야 되는 맵이고요. 간다. 제가 마리오입니다. 연타맵이었구나. 내가 연타 안 연타지. 도도도도도도. 그렇지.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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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아. 무뽑기. 연타맵. 관절을 갈아 넣어. 일 등. 야우. 성공. 관절 건강과 맞바꾼 일 등. 아주 좋았다. Good이었습니다. 뿅. 아. 아씨. 다음이 부, 다음. 아, 내가 파랑이었어? 아, 내가 파랑이었네? 아, 나 <laughs> 분홍인 줄 알고, 분홍이인 줄 알고 가려고 했는데 완전 다른 놈이었어요. 이거 뭐야. 누가 엄청난 걸 던져버렸는데요? 아, 이번엔 내가 가. 슉! 어, 뭐야, 이거 아니었, 이거 아닌가봐요. 뭐지, 내가 못 가는 거야, 아님 뭐야? 이게 맞아야 되는디? 슉! 그렇지, 일 등. 음, 빨라 빨라. 아! 아, 이러면 처음부터. <laughs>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괜춘. 다시 한 땀 한 땀 가면 돼. 걱정하지 마. 할 수 있어. 어차피 다른 애들도 다 막히게 돼 있어. 갑니다. 슉! 그렇죠. 마리오 아까 나보다 빨리 갔는데 먼저 죽었고, 이거는 보니까 이쪽이야. 완벽하다. 완벽해. 슉슉슉. 분홍이가 엄청 빨리 갔네. 분홍이 자식. 여기서 담가버려야 돼. 근데 담글 수가 없어. 너무 빨리 갔어요. 아, 여기 또 두더지가 있었네. 너무 무서워. 루이지 뒤따라옵니다. 하지만 루이지보단 내가 빠르지. 아, 제발.
두더지 역과하지 마. 어! 어! 잠깐만! 아니! <laughs> 아니, 제가 여기 왜 나와? 오씨! 마리오 자식. 아니, 뭐 하는 거냐고. 왜 거기서 갑자기 몸을. 아, 마리오. 저 뚜껑 쓰려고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어. 아, 이 자식 진짜. 괜찮네요. 근데 분홍이가 너무 빨라가지고 이거 솔직히 분홍이가 너무 유리해서 죽지 않는 이상, 아, 이거는 분홍이가 이길 것 같아요. 루이지도 지금 좀 상황이 좋기 때문에. 슉슉슉. 일단 최대한 좀 집중, 집중해서 가보도록 합시다. 여기 저렇게 두더지 억가가 하나씩 있어가지고 빡세긴 해. 아, 내가 먼저 갈 거야. 네가 나중에 와야 돼. 두더지 죽어라! 그렇지! <laughs> 멍청한 녀석. 야, 분홍이는 이거 찍었겠다. 이거 분홍이가 너무 유리해요. 어? 아, 그쵸. 분홍이가 너무 유리해요. 루이지하고 분홍이가 너무 위에 있어. 아하, 이럴 수가. 으아! 뭘 본 거지? 뭐가 위에서? 아, 저놈의 두더지. 아, 초록이가 이겼네. 아, 이럴 수가. 마지막 구간, 구간이었구나. 너무 아쉽다. 저기서 초록이를 어떻게 담그고 갔으면 모르는 건데. 비켜. 아, 이거 한 번 죽으면 큰일 납니다. 골로 가는 맵이에요. 어, 필요 없지? 당하겠냐고. 어, 고마워! 내가 또 먹을게. 죽어라. 제발 죽어라. 야! 어, 내 거야?
와! 자식이! 저 마리오 녀석 담가버리고 싶은데. 여기서 떨어져서 죽으면 진짜 골로 간다. 여, 잘했어. 파랑아 잘했다. 너도 가야겠지? 뿅뿅뿅. 끝인가? 제발 끝나라. 아, 이럴 수가. 뾰뾰 뾰뾰 뾰뾰. 안 돼. 어, 고마워. 아, 또 있어! 히히. 잘 가시고. 잘 가시고. 나는 편하게 여기서 열쇠 먹고 갈게. 아! 오, 죽는 줄. 그리고 내가 빨랐다. 예이! 요우! 제발. 아, 마지막까지 이런 게 나오면 어떡해요! 안 돼! 오케이. 컷! 그렇지. 요요요. 아주 습관적으로 잡아. 제가 루이지입니다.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았어. 이거 좀 할 줄 모르는데? 근데 여기서 렉권을, 아, 여기 방금 점프했어야 되는데요. 이렇게요? 요렇게요? 요렇게 해죠? 요렇게 하고요. 너무 빨리 뛰었... 아, 망했다. 하지만 또 나온다. 괜찮아. 무한 지급이야. 아, 이거 내려 찍어야 돼. 어? 내려 찍는 거 어떻게 하더라? 문제는 내려 찍는 걸 할 줄 몰라요. 근데 내가 옆에 있는 분홍이 것까지 해줘버렸네. 이 풍선. 연타맵인가? 무한 연타맵인가요? 한무 연타! 슉슉슉슉슉슉슉.
요시가 왜 무한대로 나와? 아하. 먼저 지나갑니다. 다시 타고 가는 거네. 아하. 파이어. 어, 할 줄 모르면 죽어야지. 아, 할 줄 모르면 져야지. 분홍아. 오케이. 그렇지. 승리야. 이런 승리의 기운이 느껴져. 오케이. 컷. 여여. 이게 바로 실력. 음, 좋아. 어, 이거 방금 했던 맵이잖아, 오늘. 이런 게 안 돼! 아씨. 아. 아, 이거 실력 있으면 누구나 깨. 근데 좀 억까롭게 해야 돼. 대기. 하지만 나는 연습까지 했기 때문에 충분히 깰 수 있지. 아, 너무 따라오지 말자. 아, 얌마! 아, 저 매달려 있는 거 보소? 내려가. 아니, 이거 왜 없어? 어, 분홍이도 가. 아, 이거 타이밍 다 꼬여가지고 살아남은 사람이 없어. 얌마! 아, 이거 나한테 딱 한 번의 기회만 주어지면 진짜 끝까지 깰 수 있는데. 분홍아. 아, 제발 살려줘. 내려가. <laughs> 어딜 이 자식이. 순서 지켜. 당연히 내가 먼저 가야지, 이 자식이. 어딜? 빵. 오케이. 근데 빨, 그, 마리오 이미 지나갔다. 여기서 나랑 싸워야겠지? 어, 너도 곧 죽을 거야. 좀만 천천히 갑시다. 날개 발판들이 좀 있어가지고. 어차피 내가 해봤던 맵이기 때문에 유리해.
근데 빨강이도 잘해가지고 지나갔다. 이거 이제 이게 마지막인데요. 솔직히 빨강이가 한 큐에 깨면 끝이야 이거. 아, 깼네. 잘해. 빨강이가 오천구백 점인데 못 깰 리가 없어. 아깝다. 아, 이거 맨 처음에 그냥 한 큐에 깼었으면 나의 승리인데. 무슨 맵이야 이건? 이런 맵이구나? 아니었네? 뭐, 뭐 하는 맵이죠 이거? 어? 안 되지, 안 돼. 아, 뭐 좀 하고 와봐. 아, 아, 나, 아, 뭐 하는 거야? 아, 분홍이 죽이려다가 욕심냈다가. 여기 있는 온오프 버튼 누르는 거네. 이거는 뭐냐? 야, 안 비켜? 어딜 남의 자리를 와가지고. 내려가. 아, 아, 형님, 제발 저한테 자리를 주세요. 우와! 나다! 이거 나다! 아닌가? 누구지? 나다! 요, 요, 요.